안녕하세요. 한빛TV 한빛입니다. 오늘은 김소연님 <clears throat> 3월 스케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12일이죠. 미스3랑 오후 10시에 TV조선에서 나오시고요. 17일입니다. 채널A 4인용 식탁 오후 8시 10분에 방송 있으시고, 19일날 미스3랑 오후 10시에 방송 있으시고요. 26일날 마찬가지로 방송 오후 10시에 있으시고요. 29일날 청주방송 탑10 가요쇼 방송 오전 11시에 있으십니다. 이렇게 3월 스케줄, 김소연님 3월 스케줄 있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한빛TV였는데요. 네, 김소연님 항상 화이팅 하시고, 또 아직 저녁에는 살짝 쌀쌀하네요. 이럴 때일수록 감기 걸리실 수 있으시니까 건강하시고, 낮에는 가벼운 옷, 가벼운 자켓 같은 거 걸치시고 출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한빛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